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2절 말씀으로 꿈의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장 말씀으로 해서 오늘 전해드리고 제가 어제죠. 어제 주님께 나라를 위해서 또 계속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제는 이게 기도의 방향을 또 바꿔주셨습니다. 북한 땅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셨는데 그 북한 땅에 있는 그 억압받고 핍박받는 그런 자들, 신앙의 자유가 없는 그런 자들의 그 눈물, 그리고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의 그 눈물, 애통하는 그 기도가 주님의 마음에 가득 찬 것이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그들의 눈물이 하늘에 닿았다. 제가 이 부분이 좀 전해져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또 해나가실지, 한국 땅이 더 깨어 있어야 되는데, 한국 교회가 더 깨어 있어야 되는데, 세상을 바라보고 자기 그 근시안적 눈으로 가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또 악한 자를 세워서 한국 교회들을 깨우고 계시는 것이구나. 그래서 늘 한국 교회가 깨어나기를 기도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 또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 그런 모든 것들을 위해서 더 중보기도를 해야 되겠구나. 주님의 마음이 이렇게 느껴지는데 눈물이 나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그들에게 있었구나. 우리 한국교회 지금 크리스마스 날이죠. 오늘이 또 예수님의 생일이 언제인가요? 좀 물어봐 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주님께서는 그런 주님의 깊은 마음을 더 알기를 원하시는 것이구나. 이것이 더 느껴지고 깨달아졌습니다. 헤롯이란 영웅의 아들이라는 뜻이며 또 신이 되고 싶은 나, 신적인 존재가 되고 싶은 나, 내가 주인 되고 싶은 나의 그 자아, 인간의 그 육성, 이런 부분들 주님께서 전에 주의 종들의 이렇게 모임이 있었는데 그곳에 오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을 별로 이렇게 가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께, 주님, 이러저러한데요. 거기 오라고 하는데 갈까요? 이렇게 여쭈었을 때 그곳은 헤롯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왕들이 되고 싶고 신적인 존재가 되고 싶은 그런 곳, 마치 그 흙탕물이 있는 곳에 내가 가봐야 내 옷에 흙탕물만 묻어오는 것이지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 말씀을 해주시길래 저도 가지 않은 그런 일이 있었는데 내 안에 헤롯은 없는가? 내가 신이 되고 싶고 주님보다 더 위에 있고 싶은 그런 마음은 없는 것인가? 이런 부분도 주님께 오늘 더 기도하고 또 그런 부분이 있다면 버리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동방 박사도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 이런 말씀이 있지요. 별, 하늘의 천지 만물, 모든 천지 만물 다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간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너희들만 나의 뜻에 거하지 않고 이렇게 순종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은 헤롯과 같은 자들, 자기가 왕이 되고 싶고 자기를 힘삼아 사는 자들, 또 예수님만 늘 마음에 품고 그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는 자들, 빛과 어둠의 싸움, 전쟁터가 이 땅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부분 전해드립니다. 요셉에게 밤에 아기와 마리아와 함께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라, 이렇게 또 말씀하신 부분. 그래서 요셉이 마리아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지요. 예수님을 데리고. 서슬퍼런 그런 헤롯이 그때도 있었습니다. 서슬퍼런 헤롯. 왜 하나님은 이렇게 헤롯 같은 자들을 이렇게 세우시고 그들을 가만히 이렇게 내비두실까, 냅두실까, 이런 것은 하나님은 모든 자의 그 하나님이시지만 제가 전에 주님, 저렇게 세상에 악한 자도 있네요. 그러니까 주님이 이렇게 훈련시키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이 정말 이렇게 혈기가 대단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주님, 세상에 저렇게 악한 자들도 있네요. 저런 자들 좀 혼내켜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너가 그들을 위해서 얼마나 중보했느냐, 그들을 위해서 중보해주는 자가 되거라, 이 말씀해 주시는데, 하나님의 크신 마음은 그들까지도 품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고, 나는 그들을 위해서 더 눈물을 흘려주고 기도해줘야 되는 그런 하나님이 나 또한 은혜로 구원받게 해주신 것이구나. 내 행위로, 내 열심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은혜로 불러주셨구나. 이 부분을 또 철저하게 깨달았죠.
그래서 그 서슬퍼런 헤롯도 끝내는 죽는 것이지요. 2장 15절에 보면 죽는다 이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죽는 그 헤롯, 그렇지만 그 헤롯도 끝내 하나님을 모르고 간다면 그 또한 악의 도구로 심판의 막대기로 사용되어 있지만 저 무저갱 끝으로 떨어지는 것이지요. 자기가 신적인 존재가 되고 싶은 자, 그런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이 땅에서 너희들도 그렇게 가면 안 된다. 잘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 헤롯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는 끔찍한 일을 하죠. 이런 부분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 자기가 이렇게 또 자기 목표를, 목적을 향해서 달려가다 보니까 정말 선한 그런 자들에게는 관심이 없고 나약해 보이는 그 나약한 그 어린아이들 다 죽이는 끔찍한 헤롯처럼 그 정말 선하고 연약한 자들에게는 무자비하고 자기의 목적을 삼아가는 자들, 오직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끌고 가는 자들, 멀리 볼 것도 없습니다. 지금 저 위에 세워진 자들 이렇게 보면은 국민에게 관심이 있습니까? 아무 관심이 없지요. 그냥 자기들의 목적을 향해서만 달려가는, 장기 집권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자들, 헤롯이죠. 그런 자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또 그런 자들을 통해서 교회들이 더 깨어있고 또 돌이키기를 원하시고 양과 염소로 가르시고 또 믿음을 굳건하게 또 세우시는 그런 일을 하시는 것이지요. 그렇지만 그들의 쓰디쓴 열매는 그들 또한 쓰디쓴 열매를 먹기 때문에 그 결과는 쓰디쓴 열매의 그 자리로 가는 것이지요. 성경 말씀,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마태복음 2장 말씀을 보면서 모든 것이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고 모든 성경 말씀은 예수님을 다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마태복음 2장 말씀을 보면서 많은 여러 가지의 우리 자녀들에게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제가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김정은에 대해서 참 그의 악함 만천하에 드러났는데 그들과 하나가 된 자들은 그의 그 모든 것들을 또 그 사이비 종교 같은 그런 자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사이비 종교에 빠진 자들 보면은 보이는 것이 없습니다. 자기들이 전부라고 생각하죠. 그런 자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마지막 때 교회는 어떻게 가야 되는가. 주님의 십자가만 잘 지고 낮고 낮은 자리로. 크리스마스가 뭐냐. 우리가 몇 년 전에는 참 교회가 참 시끌벅적하게 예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우한 폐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하시는 것이지요. 우한 폐렴을 통해서 너희들 내실을 챙기는 그런 자들이 되거라. 내면을 챙기는 그런 자들이 되거라. 심령성전을 이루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외향적인 것만 보고 바라고 가지 말고 너희들 내면, 깊은 내면 너희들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이지 외향적인 것만 치우쳐서 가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다 보면 너희들도 헤롯이 된다. 교회 안에 대통령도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대통령이 돼서 자기가 다 교회를 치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크리스마스 그 행사 형식에 치우치지 말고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 심령에 깊게 채우는 또 크리스마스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북한 그 사람들 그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는데 얼마나 이렇게 마음이 절절한지. 주님, 북한 땅을 위해서 더 기도하겠습니다. 북한 그들을 위해서 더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랑제일교회 조나단 목사님도 이틀 전인가요? 동영상을 보는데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전광훈 목사 이름을 가지고 이용해 먹는 자들도 있다. 처음에는 연합하고 화합해서 애국운동을 하더니 다 자기들의 그 목회를 하기 위해서 전광훈 목사 이름을 이용해 먹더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부분을 제가 들었는데 전광훈 목사님은 지금 큰 십자가를 지고 계신 것이고 전광훈 목사님도 자기 목회를 위해서만 가셨다면 한국교회들을 다 깨우는 그런 큰 십자가를 지지 않으셨겠지요. 하나님이 무엇을 바라고 있는 것인가.
나를 아는 자이다. 나의 마음을 아는 자이다. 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내가 그에게 나의 마음을 전해주는 것이다. 그래서 그를 통해서 나의 뜻을 이룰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북한 동포들 그 애가 타는 그 눈물 하나님 마음에 가득 차 있다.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리고 그 어떤 것도 성경 말씀도 하나님도 자기 것으로 삼아서 혹에 붙여서 그 하나님도 자기 목적을 향해서 이용해 먹으면 안 된다. 제가 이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주님도 그런 부분 말씀해 주셨는데 조나단 목사님도 말씀을 해주시는 그런 동영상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다 아시는 것이지요. 조나단 목사님도 헤롯 같은 자들, 그런 자들 돼서 영원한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런 불쌍한 자들 되면 안 된다. 제2의 또 제가 말씀드렸죠. 신옥주 목사 같은 그런 자들 나오면 안 된다. 내 안에 헤롯이 있나 있으면 당장 버려야 된다. 또 자기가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달려가야 되기 때문에 헤롯이 사내 아이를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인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저버리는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지르는 그런 자가 아닌가. 하나님 마음을 아주 짓이기는, 발로 짓이기는 그런 자가 아닌가. 그래서 자기 목적을 향해서 달려가야 되기 때문에 그 국민의 안위는 없고 국민들을 이렇게 발로 밟아버리는 그런 자가 악한 자가 되는 것은 아닌가. 이런 부분도 잘 점검하면서 가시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